여러분, 지갑 하나가 우리의 재물운을 좌우한다는 것을 알고 계셨습니까? 우리가 매일 들고 다니는 지갑이 재물이 머무는 집이라는 사실. 그래서 지갑 관리만 잘해도 재물운이 크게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아시는 분들이 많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지갑 관리 하나만으로도 재물운을 크게 올릴 수 있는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재물운이 막혀있다고 느끼시거나 돈이 모이지 않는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응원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저도 여러분의 가정의 행복과 건강이 가득하시기를 매일 기도드리고 있습니다. 지갑은 우리의 재물이 머무는 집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사는 집이 지저분하고 정리가 안 되어 있다면 그 집에 오래 머무르고 싶으시겠습니까? 돈도 마찬가지입니다. 재물이 편안하게 머무를 수 있는 공간이어야 더 많은 재물이 들어오는 법입니다. 오늘은 재물운을 높이는 아주 중요한 지갑 관리법을 하나하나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지갑에 늘 일정한 금액을 넣어두시라는 것입니다. 풍수에서는 빈 지갑이 빈곤을 부른다고 합니다. 지갑에 돈이 없으면 재물운이 막히고 돈이 들어올 기회가 줄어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지갑에는 씨앗이 될 만한 돈을 넣어두셔야 합니다. 제가 수년 동안 풍수를 공부하면서 만난 많은 부자들은 한결같이 지갑에 늘 일정 금액을 가지고 다닌다고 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재물을 부르는 비결이었던 것입니다. 금액은 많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부담되지 않는 선에서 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를 늘 가지고 다니시면 좋습니다. 이 돈은 절대 쓰시면 안 됩니다. 이 돈이 바로 더 큰 재물을 부르는 씨앗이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지폐는 반드시 구김이 없이 깔끔하게 넣어두셔야 하는데요. 구겨진 지폐를 가지고 다니시면 재물운도 구겨진다는 말이 있습니다. 지폐는 반드시 똑바로 펴서 정성스럽게 넣어두시기 바랍니다. 동전은 절대로 지폐와 섞어두시면 안 됩니다. 따로 동전 지갑을 마련하셔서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혹시 지갑에 돈을 너무 꽉 채워서 가지고 다니시는 분이 있으시다면 이것도 하지 말아야 하는 것 중 하나인데요. 지갑이 너무 꽉 차 있으면 새로운 재물이 들어올 자리가 없어지기 때문입니다. 적당한 여유를 두고 관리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지갑의 수명에 관한 것입니다. 아무리 아끼는 지갑이라도 삼 년이 지나면 바꾸시는 것이 좋습니다. 낡은 지갑은 재물운도 낡게 만듭니다. 지갑이 너무 낡았다 싶으시면 삼 년이 되지 않았더라도 새 것으로 바꾸시는 것이 좋습니다. 새 지갑을 고르실 때는 특별히 주의하실 점이 있으니 꼭 확인하시고 제대로 고르셔야 하는데요.
첫째, 지갑을 보는 순간 마음이 편안해야 합니다. 둘째, 색상은 검정이나 갈색처럼 안정감 있는 색을 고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가격이 비싸다고 좋은 것은 아닙니다. 본인의 형편에 맞는 적당한 가격의 지갑을 고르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지금 사용하시는 지갑이 재물운이 잘 들어온다고 느끼신다면 꼭 삼 년이 되었다고 바꾸실 필요는 없습니다. 지갑을 사용하는 본인이 어떻게 느끼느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세 번째로는 지갑 속을 깨끗이 정리하는 것입니다. 영수증이나 쓰지 않는 카드들은 모두 정리하셔야 합니다. 쓰레기나 필요 없는 영수증들이 지갑 속에 있으면 돈이 들어올 자리가 없어집니다. 우리 조상님들은 재물을 어떻게 관리하셨는지 아십니까? 제가 오랫동안 풍수를 공부하면서 알게 된 우리 조상님들의 지혜를 오늘 특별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옛날에는 돈을 삭시라고 불렀습니다. 삭시란 말 자체에 귀하다는 의미가 담겨 있죠. 그만큼 돈을 소중하게 여기셨다는 뜻입니다. 조상님들은 지갑을 항상 가슴 쪽 주머니에 넣어두셨습니다. 이는 단순히 도난을 막기 위해서가 아니었습니다. 심장과 가까운 곳에 재물을 두어 소중히 여긴다는 의미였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가장 소중한 것을 어디에 두시나요? 항상 가까이 두시지 않으신가요? 또한 조상님들은 필요한 만큼만 돈을 지갑에 넣어두시고 나머지는 항아리에 보관하셨습니다. 이는 매우 과학적인 방법이었습니다. 지갑에 돈이 너무 많으면 오히려 재물운이 낮아진다는 것을 이미 알고 계셨던 것이죠. 제가 어렸을 때 우리 할머니께서 항상 하시던 말씀이 생각납니다. 돈은 내 마음처럼 다뤄라. 내 마음을 함부로 다루면 안 되는 것처럼 돈도 함부로 다루면 안 된다. 이 말씀의 의미를 지금에서야 깊이 이해하게 됩니다. 옛날에는 지갑을 만들 때도 특별한 정성을 들였습니다. 새로 지갑을 만들면 반드시 하룻밤 정화수를 떠놓고 기도를 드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첫 돈을 넣을 때는 반드시 깨끗한 새 돈을 넣었죠. 지금도 이런 조상님들의 지혜를 실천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제가 아는 한 어르신은 매일 아침 지갑을 닦으시는데 그분은 늘 말씀하십니다. 지갑을 닦는 것은 재물을 깨끗이 대하는 거야. 재물을 깨끗이 대해야 깨끗한 재물이 들어오는 법이지. 그리고 조상님들은 절대로 지갑을 바닥에 두지 않으셨습니다. 지갑은 항상 높은 곳에 두어야 재물운도 높아진다고 하셨죠. 잠자리에 드실 때도 반드시 머리만 높은 곳에 지갑을 두셨답니다. 특히 절대로 하시면 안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첫째, 고인의 사진은 절대 지갑에 넣어두시면 안 됩니다. 아무리 그리운 분이라도 고인의 사진은 따로 보관하셔야 합니다. 음의 기운이 재물운을 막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돌아가신 분들의 사진은 집에서 정성스럽게 모셔두시기 바랍니다. 둘째, 필요 없는 명함들도 모두 정리하셔야 합니다. 명함은 이미 용도가 다한 종이에 불과합니다. 이런 것들이 지갑에 쌓이면 재물운이 막힐 수 있습니다. 명함은 따로 명함 지갑을 마련하셔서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셋째, 사용하지 않는 카드들도 모두 정리하셔야 합니다. 꼭 필요한 카드 서너 장만 가지고 다니시고 나머지는 집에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카드가 많으면 지갑이 무거워지고 그만큼 재물운도 무거워질 수 있습니다. 제가 상담해드린 분들 중에는 지갑 정리 하나만으로도 큰 변화를 경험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평생 돈이 모이지 않는다고 걱정하시던 분이 지갑 관리만 잘하시고 나서 갑자기 재물운이 트이신 경우도 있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잠시 여러분의 지갑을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정리가 잘 되어 있으신가요? 재물운이 막혀 있다고 느끼신다면 지금 당장 지갑부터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리하실 때는 이런 순서대로 해보시는 것이 좋은데요. 제일 먼저 지갑 속의 모든 것을 꺼내 보십시오. 두 번째는 필요한 것과 필요 없는 것을 분리하십시오. 그 다음으로 지폐는 깔끔하게 펴서 정리하십시오. 카드는 꼭 필요한 것만 남기십시오. 그리고 마지막으로 씨앗이 될 돈을 준비하셔서 넣어두십시오. 매일 밤 잠들기 전에는 지갑을 머리맡에 두시고 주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실 때는 지갑을 바라보면서 감사한 마음을 가져보십시오. 이런 작은 습관들이 모여서 여러분의 재물운을 바꾸어 드릴 것입니다. 재물운을 높이는 데는 시기도 매우 중요합니다. 매달 음력 초하루가 되면 반드시 지갑 속 돈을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일 년 된 돈은 모두 은행에 예금하시고 새 돈으로 바꾸어 지갑에 넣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수년 동안 많은 부자들을 만나보면서 알게 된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부자들은 모두 돈을 아주 소중히 다룬다는 것인데요. 돈을 함부로 구기지 않고 돈을 쓸 때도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씁니다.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갑에서 돈을 꺼내실 때 어떤 마음이신가요? 아, 돈 나가네 하면서 아까워하시나요? 아니면 이 돈으로 필요한 것을 살 수 있어서 감사하다는 마음이신가요? 돈을 쓸 때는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가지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물건을 사실 때 이렇게 좋은 물건을 살 수 있게 해주어서 감사합니다 라는 마음을 가져보세요. 식사를 하실 때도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라는 마음을 가져보세요. 이렇게 감사한 마음으로 돈을 쓰시면 그 돈은 다시 더 큰 금액으로 여러분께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또한 지갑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지갑을 잃어버린다는 것은 재물운도 함께 잃어버린다는 의미가 됩니다. 지갑은 항상 몸 가까이 두시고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절대로 하시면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지갑을 함부로 다루는 것입니다. 지갑을 던지거나 발로 차거나 바닥에 놓아두는 것은 재물운을 스스로 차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특히 화장실에는 절대로 지갑을 가지고 가시면 안 됩니다. 화장실은 더러운 기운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지갑의 재물운이 나빠질 수 있습니다. 잠깐이라도 지갑은 깨끗한 곳에 두시기 바랍니다. 또한 남의 지갑을 함부로 만지거나 들여다보시면 안 됩니다. 이는 그 사람의 재물운을 건드리는 것과 같아서 나의 재물운에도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우리 조상님들께서는 늘 말씀하셨죠. 돈이 돈을 부른다. 돈은 사람의 마음을 담는다. 여러분의 지갑이 재물운을 막고 있지는 않으신지요? 지금 이 시간 잠시 여러분의 지갑을 꺼내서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여러분이 현재 원하시는 것들 댓글로 적어주세요. 함께 빌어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과 이 영상을 함께 나눠주세요. 복은 나눌수록 커지는 것임을 잊지 마세요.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